송송이는 잠에서 깨어 부스스해진 얼굴로 거울을 보고 있어요.
송송, 왜 그래?
음, 친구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얼굴이 못생겼어요. 아이, 송송, 송송, 송송.
<laughs> 보들보들 비눗방울로 세수를 하면 예뻐질 거야.
<laughs> 그럼 빨리 보들보들 세수하러 갈래? 송송, 송송.
pamypamy 친구들, 아침에 일어나 양치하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? 맞아요. 깨끗이 세수를 해야겠죠? 세수를 하기 전에 우선 손을 씻고 따뜻한 물로 한 번, 시원한 물로 한 번 씻어야 피부가 부들부들해져요. 마지막으로 세수를 끝낸 후 수건으로 얼굴을 톡톡 두드려 물기를 닦아주세요. 우리 pamypamy 친구들 잘할 수 있죠?